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존 가이드 코난입니다. 자, 지금 오월인데 어린이날도 얼마 전에 있었고요. 또 가정의 날이라 아이들과 같이 뭐 축제장이나 꽃박람회, 또 각종 놀이공원 그런 데 많이 놀러 가시죠. 아이들과 이렇게 재밌게 놀고 참 안전하게 다녀오면 좋은데 문제는 안전사고가 이때 많아진다고 합니다. 뭐 그런 데 가면은 사람들 엄청나게 많죠. 북적북적대고 아이들 손을 데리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한참 동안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아이들 손을 놓치거나 혹은 아이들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그때 아이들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하면 빨리 찾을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 제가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꼭 좋은 정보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린이들과 가족이 야외로 놀러 갈 때는 차를 타시죠. 자, 그럴 때는 아이들 뒷, 뒷좌석에 타게 되는데 그때 꼭 안전벨트를 매게 해줘야 돼요. 올해부터 이 전좌석 안전벨트 제도가 시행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에 타더라도 꼭 안전벨트를 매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가 걸리게 되면은 범칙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약간 키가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기 키에 체격에 맞는 카시트를 장착을 해갖고 거기에 꼭 아이들을 앉혀야 되고요. 아니, 아이들이 싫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으니까 꼭 습관을 들이도록 해줘야 합니다. 또 각종 놀이시설이나 안전시설, 체험관에서 체험을 할 때는 아이들이 꼭 헬멧이나 뭐 팔꿈치, 무릎 보호대 같은 안전장구들을 꼭 착용하게 해줘야 돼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열정적으로 정신없게 놀기 때문에 막 달리다가 구르거나 넘어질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 안전장구가 안 돼 있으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 헬멧과 안전보호장구들을 해줘야 합니다. 또 에버랜드 같은 그 놀이공원에 가면은 이 놀이공원마다 이 키 제한이나 나이 제한 그런 것들이 붙어 있는 게 있죠. 자, 그게 꼭 지켜줘야 하는 겁니다. 이 놀이공원에 있는 기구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막 움직이거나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키가 작거나 체구가 작으면은 아이들이 이 원심력으로 튕겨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럼 하지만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엄마 나 저거 재밌어 보여 꼭 타게 해줘 이렇게 쪼르면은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갈등이 생기다 그래 너 여섯 살이지만은 일곱 살이라고 하면 하라 이렇게 하면서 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절대 안 됩니다. 놀이공원에 있는 놀이기구들은 나이 제한이나 키 제한 이런 것들을 지켜주셔야 하는 거죠. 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정신없게 놀다 보면은 이게 지쳐갖고 힘든 걸 자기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노는 중간중간 좀 쉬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야 일로와, 어, 좀 그만 쉬고 뭐 이거 단 것 좀 먹어, 아이스크림 좀 먹어, 이 주스 좀 먹어 이렇게 아이들의 체력 보충과 어, 칼로리 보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아이가 너무 땀을 뻘뻘 흘리지 않는지 혹 뭐 구토나 어지러움 증상들을 보이지 않는지 그런 것들을 엄마 아빠가 순간순간 어, 지켜보면서 파악을 해줘야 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아이 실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매년 오월 이십오일은 세계 실종 어린이의 날입니다. 그만큼 오월에는 아이들이 많이 이제 실종이 된다는 얘기고요. 특히 어린이날 그때 많이 실종 사고가 난다고 합니다. 최근 오 년간 총 삼백삼십 건이나 되는데 대부분 찾았지만은 아직도 한 백팔십 명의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돌아오지 못하고 미아 상태인 거죠. 그래서 각 음료나 담배 그 케이스 뒤에 보면은 실종 아이의 얼굴이 있잖아요. 그건 진짜 가슴 아픈 일인데 아직도 실종 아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사회 전체가 아이들이 실종되지 않고 안전하게 지켜줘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꼭 우리가 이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고 이걸 우리가 적용을 해줘야 하는 거죠. 바로 첫 번째, 사전 지문 등록제가 있습니다. 이 경찰서에 아이를 데려가시면은 아이의 사진과 또 성별, 나이, 또 부모님의 뭐 집과 이름, 주소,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은 나중에 아이가 잃어버렸을 때 그 등록 정보를 가지고 우리 빨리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아이 같은 경우 잃어버리면은 아이도 이제 울고 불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공포스럽기 때문에 잘 얘기를 못해요. 부모님 이름이나 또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기억을 했다가 또 까먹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아이의 사진이나 그런 부모님 정보들이 있으면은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록 정보가 돼 있으면은 바로바로 하루 안에 찾을 수가 있지만은 그 정보가 안 돼 있으면은 최대 삼 일까지도 걸린다고 해요. 이 사전 지문 등록제는 경찰서에 가갖고 등록할 수도 있지만은 그 외 경찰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사전 등록제를 할 수가 있고 또 스마트폰 안전 드림 앱이란 걸 이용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부모가 이런 제도가 있는지 몰라서 이 많이 안 돼 있다고 합니다. 한 절반 정도밖에 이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아이들이 있는 집이 있으면 혹시 사전 지문 등록제라고 혹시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안 돼 있다면은 경찰서 가거나 홈페이지 혹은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갖고도 간단하게 등록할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알려주시는 게 좋죠. 자, 이 두 번째, 이 복잡한 놀이터나 야외 공원, 자, 그런 데 갈 때도 아이들을 신경 써서 챙겨줘야 하는데 바로 이 두 번째 방법이 아이들의 옷을 화려하고 밝은색 옷을 입히라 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화장실에 간다던가 잠깐이라도 아이 혼자 있게 하면 안 돼요. 이 눈앞에서 아이가 사라지는 순간이 삼십오 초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삼십오 초 정도만 딴 데 시선을 두고 있으면 그 사이에 아이가 사라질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인파가 많거나 군중에 밀려서 막 떠밀려서 갈 때는 특히 더 아이들을 잃어버리기 쉬운데 그때 삼십 초만 한눈을 팔아도 아이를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 아이의 옷을 좀 화려하거나 눈에 잘 띄는 옷을 입고 있으면은 좀 멀리 뭐 뒤나 옆으로 아이가 이제 빠져나갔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한 번만 둘러보면은 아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의 옷을 좀 외출을 할 때는 화려하고 눈에 잘 띄는 그런 옷을 입히는 게 좋고요. 또 중요한 게 아이와 야외 외출할 때는 꼭 집 밖에 나설 때 이 아이의 전체 모습을 꼭 이 스마트폰 카메라로 몇 장 찍으라 입니다.
아이를 만약 잃어버렸을 때는 말로 설명하는 것들은 나도 사실 어떤 옷을 입혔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또 상대방한테 설명할 때는 이게 잘 설명이 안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이 스마트폰 사진을 찍어두면은 아이의 모습을 바로 그 사람이나 경찰서한테 전송만 해주면 바로 알 수가 있고 빨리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집을 나설 때 아이의 모습을 꼭 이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어주세요. 몇 장 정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외에는 아이의 어떤 이름이나 전화번호가 이제 적힌 그런 메달 같은 것들을 걸어주거나 혹은 팔찌를 만들어서 채워줄 수도 있어요. 뭐 인터넷이나 옥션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렇게 메달을 만들어주는 업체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또 그것도 좀 번잡다 싶으면은 아이의 옷 안쪽에 역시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적어주셔도 아주 좋은 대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야외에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이제 빨리 찾는 이 세 번째 방법 뭘까요? 바로 코드 아담 제도를 이용하라입니다. 만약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부모님들은 크게 당황을 해갖고 어떻게 해야 될까 막 뛰어다니는데, 자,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빨리 어, 전, 경찰에 전화를 해갖고 실종 신고를 하고, 또 만약 잃어버린 장소가 뭐 대형마트나 대형 공원 혹은 놀이공원 같은 경우를 하면은 그 시설 관리자한테 가갖고 코드 아담 제도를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해야 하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은 어, 아이가 잃어버렸을 때 빨리 찾는 이 골든타임이 중요한데, 그 시설에 출입문을 닫고 직원을 배치를 하고 씨씨티비를 찾아서 아이를 빨리 전체 전 직원들이 찾는 그 제도를 말합니다. 만약 이때 시설 관리자가 요청을 받고도 빨리 움직여주지 않고 하지 않으면은 최대 이백에서 사백만 원까지 범칙금이 있기 때문에 시설 관리자도 빨리 도와줘, 같이 도와줘서 아이를 찾는데 동참을 해줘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야외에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빨리 찾는 네 번째 방법, 바로 멈추라입니다. 야외에서 아이가 부모를 잃어버리면은 겁이 나고 앞으로 달려나가는 직진 본능이 있어요. 하지만은 아이가 키도 작은데 막 왔다 갔다 하면은 부모님이 그 근처에 있어도 찾을 수가 없고 오히려 더 멀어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아이가 엄마를 잃어버렸을 때는 꼭 그 자리에 서서 있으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이가 그 자리에만 있으면은 부모님들이 좀 갔다가 다시 와갖고 아이를 찾을 수가 있는데, 아이랑 엄마랑 막 서로 왔다 갔다 하면 더 오히려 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찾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 아이 그 자리에서 있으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중요한 게, 어, 잃어버렸을 때 누가 이제 끈다고 따라가지 말라 하는 거예요. 누가 강제로 손을 잡고 끌 때는 싫어요! 이렇게 이제 남의 주위에 큰 소리로 외쳐야 하는 거죠. 남이 다 들을 수 있게끔. 자, 그리고 야외에서 아이 잃어버렸을 때 찾는 이 다섯 가지 방법, 또 이거 아주 중요한 방법인데요. 바로 편의점으로 가라 이렇게 알려줘야 하는 거예요. 이 전국에는 한 삼, 사만 개 정도의 편의점이 있는데, 재작년부터 이 주요 편의점들이 경찰과 이 아동보호 협약을 맺었습니다. 만약 아이가 길을 잃거나 부모님을 놓쳤을 때 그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들어가고 보호 요청을 하라고 이렇게 알려줘야 하는 거죠. 그 편의점의 점원도 아이가 들어와서 울거나 혹은 보호 요청을 해주면은 빨리 계산대에 있는 포스기 있죠. 거기다가 실종 아동 정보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이의 뭐 성별, 옷차림, 또 키, 나이 정도 뭐 대략적이란 거라도 입력을 해주면은 즉시 경찰서에 있는 실종 아동 시스템과 이 연동이 돼요. 그 순간부터 전국에 있는 모든 경찰들이 그 정보를 공유를 하고 어, 빨리 아이를 찾는데 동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 지난 일 년간 길을 잃었던 어린이나 뭐 치매 노인, 또 장애인들이 이 편의점 시스템을 통해서 삼십사 명이나 보호자를 찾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야외에서 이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는 빨리 찾는 게 아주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이 다섯 가지 정보를 꼭 기억하셨다가 부모님도 꼭 기억하시고 또, 또 아이한테도 알려줘야 하는 거죠. 우리 아이는 작고 소중하고 귀엽지만은 또 잃어버리기도 쉽고 다치기도 쉽기 때문에 우리 같은 어른과 부모님들이 도와줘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